안녕하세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 서영교입니다. 현재 중랑구갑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미혼부도 아기 출생신고를 할 수 있게 한 사랑이와 혜인이법이 통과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가족관계등록법에는 아기의 출생신고를 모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기의 출생신고를 모 또는 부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만들자고 제가 가족관계등록법 개정안을 제출했고, 오늘 그 가족관계등록법 개정안 일명 사랑이와 혜인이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일정한 한계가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미혼부의 아빠가 자신의 아이 출생신고를 엄마가 존재하지 않거나 엄마가 출생신고를 거부할 때 출생신고를 할 수 있는 법안 사랑이와 혜인이법이 통과되어서 여러분께 보고를 드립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그런데 아직 해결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아이는 누구라도 출생신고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아이가 태어났고 그러나 엄마 외에 아빠가 아이 출생신고를 하려고 하면 엄마가 출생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 아빠는 출생신고를 할 수 없었습니다. 네 번의 소송을 거쳐야만 아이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었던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에 이제 미혼부도 아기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의 법률안이 개정된 것입니다. 그동안은 사랑의 법으로 아이를 낳았지만 아이의 엄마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이름이 누구인지, 그리고 전화번호가 무엇인지 또 알 수 없는 경우에 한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나면 법원이 아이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아이를 낳고 아이를 버리고 그 미혼모가 아이의 출생신고를 하지 않겠다고 하고, 그리고 또는 다른 사람과의 법률혼 관계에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사람과의 아이를 낳은 경우 대한민국은 친부가 아이의 출생신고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랑이 그리고 혜인이의 경우 모가 존재하는 곳을 알고 모가 이름이 무엇인지 주민번호가 무엇인지 알지만 모가 아이의 출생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 아빠가 아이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였습니다. 가정법원에 아이 출생신고를 아빠가 하겠다고 신청을 하고, 그리고 가정법원이 그것을 받아들여줘서 유전자 검사를 하게 하고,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오고 나면 판단해서 출생신고하게 하는 과정입니다. 이 또한 너무 복잡합니다. 과거에 4번이나 거쳐야 되는 과정보다는 훨씬 짧아져 천만 다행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아이들이 출생신고를 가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미진한 것은 아이는 태어났는데 아빠가 미혼부라는 이유로 가정법원에 소송을 내야지만 출생신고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엄마가 출생신고하는 것처럼 주민센터에 가서 아이의 출생신고를 요구하면 주민센터 또는 구청에서 보건소에 가서 유전자 검사를 해오세요 라고 말하게 되고, 보건소를 통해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오면 주민센터 또는 구청이 미혼부의 아이도 출생신고할 수 있는 행정 절차로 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 발자국 나간 법안은 아이의 입장에서 다시 또 한 발자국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통과된 법안에는 모가 정당한 사유 없이 아이의 출생과 관련한 자료 제공을 거부하는 등의 경우에 미혼부가 아이 출생신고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8살 아이 사망신고에 무명녀라고 등록된 아이, 그 아이는 그 엄마가 다른 남자와 법률혼의 관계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아이 출생신고를 할 수 없고 그와 관련된 자료를 제공할 수 없다, 이것이 나의 정당한 사유이다 라고 한다면 또 친부는 아이 출생신고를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 경우를 해결하기 위해서 법안의 박차를 경우가 남게 됨으로써 또 친부는, 미혼부는 아기 출생신고를 주저하거나 아기 출생신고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그 생모의 법률혼 관계의 남자에게 출생신고 가족관계 등록부가 형성되는 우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사유 없이라고 하는 내용이 삭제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진일보한 미혼부가 아기 출생신고할 수 있는 법안이 여야 의원들의 의견으로 통과되어서 다행입니다. 다만 아직 한계가 남아있는 출생신고, 법원의 소송을 거치지 않고 출생신고할 수 있는 방안으로 다시 대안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사랑이와 혜인이법이 통과되었습니다. 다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계에도 불구하고 한 발자국 나아가서 미혼부도 아기 출생신고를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장이 열렸습니다. 태어난 모든 아기를 지원하고 도와줄 수 있도록, 그리고 존재하는 출생신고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동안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한계가 있는 법안을 다시 한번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게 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힘을 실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